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이틀째 강의 어, 문법 두 번째 시간에는요, 우리는 이번 주 도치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도치라고 하는 것은 어, 문장 안에서 문장이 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한다면, 문장 안에서 이 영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맨 앞에서 먼저 이야기하는 특성이 있는 언어죠. 그래서 문장 안에서 어떤 강조하고 싶은 어떤 부분은 내 마음대로 내가 강조하고 싶기 때문에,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장 맨 앞으로 이제 끌고 왔을 때 이것은 원래의 문장 순서와 어긋나기 때문에 이걸 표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을 이걸 표시해주기 위해서 이 주어 동사를 갖다 이 원래의 어, 문장의 어순이 아니다라는 걸 표시해주기 위해서 문장에 있는 주어 동사를 이렇게 도치시켜주는 거를 갖다가 우리는 도치라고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어떤 강조를 위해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뒤에 있는 어떤 무언가를, 어떤 단어라든지 덩어리를 갖다가 앞으로 끌고 왔을 때 어 이것은 원래의 문장 어순이 아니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주어 동사를 갖다가 이렇게 바꿔주는, 위치를 바꿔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얘기해서 도치라고 얘기하고, 도치를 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도치라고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책에 있는 페이지 십팔 페이지죠. 십팔 페이지에 있는 이 부분들을 같이 이제 공부를 해 나가면서 차례대로 이 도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 이걸 우리는 이 도치의 방법을 완전 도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예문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니네 이 책에 있는 이 예문을 가지고 그대로 공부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기본적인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주어, 우리가 보통 일형식의 동사라고 하는 것들이 나오고 뒤에 무엇이 나오냐면은 어, 장소나 어떤 방향을 나타내는 어떤 부사어, 어떤 부사라든지 어떤 부사구가 나올 수가 있죠. 부사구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전명구, 전치사 명사의 덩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소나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 덩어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요 장소나 방향의 부사 덩어리를 문장 맨 앞에 당겨 오는 거죠, 일단은. 그래서 장소나 어떤 방향의 어떤 부사, 부사구를요.
문장 맨 앞으로 이렇게 끌고 왔을 때 어떻게 하겠다? 주어 동사의 위치를 바꿔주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아. 근데 여기서 말하는 완전 도치라고 하는 것은 동사를 사이에 두고 주어와 이 장소 방향의 부사구를 완전히 교환한다. 바꾸어 주는 것. 동사를 사이에 두고 주어와 장소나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 덩어리를 완전히 자리를 바꾸어 주는 것을 우리는 완전 도치라고 합니다. 그럼 여- 자, 그럼 이 완전 도치에 대한 부분들 니네 책에는 예문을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일단 요거를 할 때는 항상 어떻게? 자, 주어 찾으시고요. 동사 찾으시고 장소의 부사구 찾으면 되겠죠. 주어 찾고 동사를 찾고 장소의 부사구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 두 개의 문장을 가지고 먼저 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 안에서 강조하고 싶은 장소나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구를 문장 맨 앞으로 이제 끌고 오는 것이 핵심이죠, 여러분. 끌고 왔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동사를 사이에 두고 이 동사를 사이에 두고 주어랑 장소의 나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구를 뭐야? 완전히 교환해 주겠다. 자리를 바꿔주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came 쓰시고 뒤에 뭐가 오면 되겠다? The lane 이렇게 오면 되겠죠. 음, 그래서 여기는 장소 부사구를 지금 강조해주기 위해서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내볼게요. 장소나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 덩어리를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옵니다. 자, next to the door 하면서 문장 맨 앞으로 제가 이렇게 끌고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동사를 사이에 두고 두고 주어를 와 장소의 부사 덩어리를 이렇게 완전히 바꿔준다. 그럼 여기다가 a box, a big box라고 하는 것이 있겠죠. 그럼 이렇게 교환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니네 책에 보면은 씨에프라고 해서 나와 있는 부분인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a big box was next to the door 이라든지 it was next to the door 이라든지 제가 a big box를 대명사로 지금 이렇게 바꾸어줬어요. 대명사로. 자, 그럼 여러분 이거 한번 해볼게요. 같이 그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뭐 하라고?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덩어리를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오겠다. 자, 그러면 next to the door 하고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여러분아? 아, 동사를 사이에 두고 그 다음에 어, 주어 맨 끝에 쓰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도치를 했을 때 얘는 뭐 어떻게 된다고요? 얘는 틀린 것이다. 영어 문장은요, 대명사를, 대명사를 문장 맨 끝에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는 고칠 수가 없다. 그래서 주어가 왜 나오죠? 주어가 대명사인 경우에는 부사 덩어리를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오더, 온다 할지라도 이렇게 도치해주지 않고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느냐? Next to the door 이런 그대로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와주면 될 거야. 이렇게 끌고 와주면 되는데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겠다? 그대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 도치하지 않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it was 라고 그대로 써줘야 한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명사 주어가 문장 맨 뒤쪽에 이렇게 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아. 그래서 우리 완전 도치할 때는 이 부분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네 책에 십팔 페이지의 C, F 부분 꼭 별표 쳐두시고 나중에 문제 풀 때도 참고를 하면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부정어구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를 한번 공부해 볼 건데, 여기서 일어나는 도치를 우리는 이 도치의 방법을 조동사 도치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어, 부정어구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조동사 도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본 완전 도치의 경우에는 어떤 주어랑 동사랑 어떤 부, 어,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가 있을 때 이 장소나 방향 부사구랑 주어랑 완전히 이렇게 바꿔주는 것, 이 도치 방법을 우리가 사용을 했다면, 이번에는 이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것을 할 건데, 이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원래 우리가 평서문의 어순 지금 보고 있죠. 평서문의 어순에서 어떻게 의문문의 어순으로 바꾸어주는 것을 우리는 조동사 도치라고 합니다. 그냥 주어 동사의 위치를 바꾸는 것이 아니고, 예를 들면 비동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되는 거. 우리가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do나 does나 그 다음에 did가 문장 맨 앞에 오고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 조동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다? 조동사 문장 맨 앞에 올 것이고요. 주어 오고 동사 원형이 오겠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완료 시제다라고 했을 때는 have나 has나 어떤 had 나오고 주어 피피꼴로 바뀌는 거. 이걸 갖다 우리는 의문문의 어순으로 바치, 바뀌는 조동사 도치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느냐. 자, 부정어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안에 어떤 부정적인 의미를 담은 덩어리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인데, 일단 무엇을 보셔야 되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부정어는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아? 우리가 어, 부정문으로 만들 때 많이 쓰는 것은 not이나 그다음 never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죠. 이 이외에 뭐 여러분이 음, 알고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아? 우리 준부정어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준부정어.
어, not이나 never처럼 완전히 아니야 라는 뉘앙스는 아니지만 뭐라는 거야? 거의 뭐뭐 않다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아이들이죠. 어떤 아이들이 있어요, 여러분아? Hardly. 맞죠? Seldom. 그 다음에 scarcely. 많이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Rarely. 그 다음에 barely 라고 하는 아이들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 안에 어떤 부정어구 little, 거의 뭐 많다 라는 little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나중에 공부하게 될 거지만 어떤 only도 어, 이 부정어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거에 대한 이유는 따로 좀 이따가 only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예문을 가지고 우리가 도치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니네 이제 책에 있는 예문을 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이 조동사 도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장 안에 있다는 부정어를 찾아가지고 little이라고 하는 부정어를 갖다 강조해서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올 겁니다. 그래서 little. 자, 여기 보시면 I little realized. 나는 거의 깨닫지 못했어. 무엇을? That I had gained ten kilograms. 제가요 십 킬로그램 쪘다라는 사실을 제가 거의 깨닫지 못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아, 거의 몰랐어. 나는 그거를 알지를 못했어. 뭐 이런 얘기 하는데 little 뒤에다가 그러면 조동사 도치를 하라고요. 그러면은 시제 보셔야죠, 여러분아. 시제 과거고 일반 동사고 일반 동사고 시제 과거기 때문에 어떻게 쓴다? Did I 동사 원형 써야죠. Realize. 그 다음에 that 이하는 그대로 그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여기 있는 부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문장 안에 rarely 거의 뭐 많다. Joe rarely shows his feeling. 조는요 거의 그의 감정을 기분을 드러내지를 않아 라고 하는 지금 현재 시제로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어떻게? 당겨 올게요. 어떻게? Rarely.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요? 일 의문문처럼 바꾸라고요. 그래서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봐야, 가야 될까요? 자, does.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그 다음 뭐야? Joe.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동사 원형 show. 그 다음에 뒤에 뭘 써야 남아있는? His feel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문장 안에 hardly 라고 하는 넣어볼게요. I could hardly trust. 나는 거의 믿을 수가 없어요. 그의 어떤 약속들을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조동사가 하나가 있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hardly. 거의 뭐 할 수가 없어? 의문문의 어순이라고요? Could I trust. 무엇을 믿을 수가 없는데? His promise. His promises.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어떻게 바꾼다고요? 의문문처럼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번 부정어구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를 한번 공부해 볼 건데, 여기서 일어나는 도치를 우리는 이 도치 방법을 조동사 도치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어, 부정어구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조동사 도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본 완전 도치의 경우에는 어떤 주어랑 동사랑 어떤 부, 어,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가 있을 때 이 장소나 방향 부사구랑 주어랑 완전히 이렇게 바꿔주는 것, 이 도치 방법을 우리가 사용을 했다면, 이번에는 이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것을 할 건데, 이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원래 우리가 평서문의 어순 지금 보고 있죠. 평서문의 어순에서 어떻게 의문문의 어순으로 바꾸어주는 것을 우리는 조동사 도치라고 합니다. 그냥 주어 동사의 위치를 바꾸는 것이 아니고, 예를 들면 비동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되는 거. 우리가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do나 does나 그 다음에 did가 문장 맨 앞에 오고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 조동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다? 조동사 문장 맨 앞에 올 것이고요. 주어 오고 동사 원형이 오겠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완료 시제다라고 했을 때는 have나 has나 어떤 had 나오고 주어 피피꼴로 바뀌는 거. 이걸 갖다 우리는 의문문의 어순으로 바치, 바뀌는 조동사 도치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느냐? 자, 부정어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안에 어떤 부정적인 의미를 담은 덩어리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인데, 일단 무엇을 보셔야 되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부정어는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아? 우리가 어, 부정문으로 만들 때 많이 쓰는 것은 not이나 그다음 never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죠. 이 이외에 뭐 여러분이 음, 알고 있는 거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아? 우리 준부정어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준부정어. 어, not이나 never처럼 완전히 아니야 라는 뉘앙스는 아니지만 뭐라는 거야? 거의 뭐뭐 않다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아이들이죠. 어떤 아이들이 있어요, 여러분아? Hardly. 맞죠? Seldom. 그 다음에 scarcely.
네, 많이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Rarely, 그 다음에 barely 라고 하는 아이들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 안에 어떤 부정어구 little, 거의 뭐 많다라는 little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나중에 공부하게 될 거지만 어떤 only도 어, 이 부정어를 강조하기 위한 도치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유는 따로 좀 이따가 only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예문을 가지고 우리가 도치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니네 이제 책에 있는 예문을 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이 조동사 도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장 안에 있다는 부정어를 찾아가지고 little이라고 하는 부정어를 갖다 강조해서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올 겁니다. 그래서 little, 자, 여기 보시면 I little realized, 나는 거의 깨닫지 못했어. 무엇을? That I had gained ten kilogram. 제가요 십 킬로그램 쪘다라는 사실을 제가 거의 깨닫지 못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아, 거의 몰랐어. 나는 그거를 알지를 못했어. 뭐 이런 얘기 하는데 little 뒤에다가 그러면 조동사 도치를 하라고요. 그러면은 시제 보셔야죠, 여러분은. 시제 과거고 일반 동사고 일반 동사고 시제 과거기 때문에 어떻게 쓴다? Did I 동사 원형 써야죠. Realize 그 다음에 that 이하는 그대로 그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여기 있는 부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문장 안에 rarely 거의 뭐 많다. Joe rarely shows his feeling. 조는요 거의 그의 감정을 기분을 드러내지를 않아 라고 하는 지금 현재 시제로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어떻게? 당겨 올게요. 어떻게? Rarely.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요? 일, 의문문처럼 바꾸라고요. 그래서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봐야, 가야 될까요? 자, does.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그 다음 뭐야? Joe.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동사 원형 show. 그 다음에 뒤에 뭘 써야 남아있는? His feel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문장 안에 hardly 라고 하는 거 볼게요. I could hardly trust. 나는 거의 믿을 수가 없어요. 그의 어떤 약속들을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조동사가 하나가 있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hardly. 거의 뭐 할 수가 없어? 의문문의 어순이라고요? Could I trust. 무엇을 믿을 수가 없는데? His promise, his promises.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어떻게 바꾼다고요? 의문문처럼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only를 이용한 자, 이 부정어는 아닌 것 같은데 only를 강조할 때에도 이 조동사 도치가 일어난다라는 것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예문과 함께 공부를 한번 해볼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only라고 하는 거 한번 볼게요. 예문 먼저 볼게요. 그러면은 왜 이것은 도치를 해야 되는가? 자, you can play computer games. 나는 컴퓨터 게임 할 수 있어요. 언제? Only, 오직 뭐 할 때만? In the afternoon. 오후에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오후에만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아침에 하는 것도 안 돼. 점심 때 하는 거 안 돼. 밤에 하는 거 안 돼. 그럼 여기 only라고 하는 이 사항을 제외하고 모든 것은 뭐야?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only 자체가 어, 요 상황만을 제외하고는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어떤 뉘앙스이기 때문에 얘도 뭐야? 어떤 부정어는 아니지만 어떤 부정어처럼 생각을 하고 도치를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 안에 주어, 동사, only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데 지 혼자 온다기보다는 only 뒤에 세트로 따라와요. 어떤 단어가 따라온다든지 어떤 구가 따라온다든지 절이 따라온다든지 only 뭐뭐만이라고 하는 어떤 한정되는 사항이라고 하는 게 등장한다는 거죠. 그럼 이 세트를 그대로 문장 앞으로 끌고 와서 강조해 줄 거예요. 단어라든지 어떤 only를 포함한 구라든지 절을 문장 맨 앞에 갖다 붙이고 그 다음 무엇 하겠다고 여러분아? 조동사 도치할 것입니다. 우리는 조동사 도치. 의문문의 어떤 어순으로 도치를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예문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you can play computer game. 뭐 한다고? only를 포함한 요 덩어리를 문장 맨 앞으로 끌고 오겠다라는 거지. 맞지? Only in the afternoon. 저녁에만. 자, 그러면 이건 뭐예요, 여러분? 조동사 보이죠? 그럼 도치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될까요? 어떻게 대, 진행된다? 의문사, 의문문처럼 can you play computer games 하면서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only 자체가 부정어는 아니지만 그것만을 한정하면서 나머지를 다 부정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도치 부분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제 도치 파트의 맨 마지막에 있는 부분, 이 삼 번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 쉽게 얘기해서 나도 그래! 라고 하면서 어떤 동의를 표현하는 어떤 표현입니다, 여러분. 나도 그래, 나도 그렇지 않아 라는 걸 표현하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서는 항상 문장이 단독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문장이 앞에 뭔가 나올 거예요. 어떤 완벽한 문장 하나가 등장을 할 거고 그 문장에 대해서 동의를 표현할 것인데 그 문장이 긍정문이었을 경우에는 so를 사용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문장이 부정문이었다. 부정에 대한 어떤 어, 동의를 표시할 때는 neither이나 nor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써주고요. 그럼 뒤에 보니까 이제 be동사, do, does, did, 조동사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앞에 복잡 다양한 동사들이 나왔을 거예요. 여러분은 그 동사를 그대로 써주는 것이 아니고요. 앞에 동사가 be동사일 경우에는 be동사로, 앞에 동사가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do, does, did로, 조동사였을 경우에는 조동사를 그대로 들고 와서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는데 얘를 갖다가 우리는 대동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명사, 뭐 예를 들면 blackboard, 칠판이라고 하는 것을 대신 받아서 대명사 뭐라고 하죠? 뭐 예를 들면 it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죠. 그것처럼 앞에 나와 있는 복잡 다양한 동사들을 그냥 단순하게 대신 받아주는 것을 우리 대동사라고 하고 맨 뒤에 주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도치 파트에서 요거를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주어에 맞춰가지고 주어에 맞춰가지고 이 수를 일치시켜줘야 한다라는 것이고 또 뭘 일치시켜줘야 되냐면은 앞에 나와 있는 문장과 문장과 어떤 시제도 잘 맞춰줘야 한다라는 걸 갖다가 기억해 주시고요. 긍정일 때는 so를, 부정일 때는 neither이나 nor를 사용해서 어, 나도 그렇다라는 걸 표시해 주면 돼요. 그리고 neither이나 nor 자체의 어떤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얘 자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따로 not을 붙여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옆에 우리 예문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어, 나도 그래. 그래서 주어 I를 가지고 해볼 거예요. 이 자리에 I를 넣어서 우리가 한번 해볼 겁니다. I'm a musician. 나는 음악가야. 어, 나도 그래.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나도 그래. 어떻게 해줄까요? 나도 그래. 자, 긍정문일 때면 so. 그죠? Am I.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현재 시제고 주어 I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am으로 제가 맞춰줬지요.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She was late for school. 그녀는 학교에 늦었어. 나도 늦었어. 나도 그래. 이렇게 얘기하고 싶죠. 긍정문이기 때문에 so를 쓸 거고요. 그 다음 시제가 뭐야? 과거이기 때문에 시제 과거이기 때문에 뭘 쓸까요? So was I. 나도 그랬어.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She isn't Japanese. 그녀는 어, 일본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요거를 그러면 나도 마찬가지로 아니야. 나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게 일단 뭐예요, 여러분아? 부정문이기 때문에 neither이나 nor를 사용해 줄 거예요. 여기다가 뭘 쓰겠다? neither. 혹은 뭐야? nor. 그 다음 뭐야? 시제가 현재 시제죠? Am I? 나도 마찬가지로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I wasn't having fun. 나는 즐겁지 못했어요. 나는 즐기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도 부정문이기 때문에 뭘 써주겠다?
Neither이라든지 그 다음에 nor를 사용해 줄 거고요. 시제 과거기 때문에 was I, 나도 마찬가지야 이러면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부정문일 때 neither이나 nor에 이미 부정의 의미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not을 또 붙여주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일반 동사 가지고 한번 또 해볼게요. 자, I had cornflakes for lunch. 점심으로 콘플레이크를 먹었다. 시제 과거고요. 지금 긍정의 문장이죠. 그래서 so 나도 그렇게 먹었어 이렇게 되는 거지. So did I. 나도 먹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아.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She has freckles. 그녀는 주근깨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긍정의 문장이기 때문에 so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 does, did. I를 주어로 쓸 거니까 so do I 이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네요. She doesn't like insect. 그녀는요 뭐를 좋아하지 않아? 이 곤충을 좋아하지 않아. 부정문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를 쓰겠다? Neither이라든지 nor를 쓸 거고 그 다음 뭘 거야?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neither do I, nor do I 이러면 될 것 같고 얘 지금 과거 시제고 부정문이에요. 맞죠? 그럼 어떻게 해줄까요, 여러분아? Neither, nor 그 다음 뭐야? Did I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아? 그 다음에 조동사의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I can swim. 나는 수영할 수 있어. 나도 수영할 수 있는데 so can I. 나도 할 수 있어. I can't swim. 나는 수영 못해요. 그리고 뭘 쓰라고요? 부정문이니까 neither이나 nor 문장 맨 앞에 붙이고 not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쓸 필요가 없어요. Neither can I, nor can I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지금 제가 주어 I로 연습을 다 해봤지만 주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지에 따라 가지고 여기 있는 시 수를 맞춰주시고 시제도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서 문제 푸시기 바랍니다.